반갑습니다. 본류대TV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제가 찾은 곳은 통영에 위치한 추도라는 곳을 한번 찾아보았습니다. 제가 예전부터 한번 와보고 싶었던 그런 섬 중에 하나인데, 여기를 잘 아는 지인분도 계시고 해서 한번 온다 온다 하는 게 한 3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예. 3년 만에 이제 처음으로 찾게 된 추도, 오늘 비석자리라는 곳에서 감성돔 낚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일단 물은 우측으로 지금 잘 가고 있고, 우측으로 갈 때는 약 13m권 걸리는 자리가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거기에서 고기가 난다 해서 지금 그 위치 주변으로 열심히 공격 중에 좀 전에 신발끈 조정하다가, 예, 소 뒷발차기로 상사리 참돔 한 마리 입질을 받아냈습니다. 자,
저 재미박에 들어가면 여 공기로 살이 튀기면
아, 맞네. 아, 최악이네. 입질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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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와, 원줄 차던데. 상사리가 신발 묶고 있는데 갑자기 차던데. 줄 좀 묶고 있었는데 신발 그 안에 뭐 들어가가지고 먹고 보고 아닌 것 같은데. 뱅에도미가 메이커다. 아이고, 시청자 여러분, 또 소 뒷발차기로 이 메이커 고기 작지만 한 마리 했습니다. 상사리 신발에 뭐가 들어가가 빼고 있다가, 아, 갑자기 한 마리 했습니다. 자, 원줄 가져간 상사리 고기 활동하기 시작합니다. 가라. 일단 뭐가 움직인다는 것은 고기 활동이 시작됐다는 거겠죠. 오늘도 좀 즐겁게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오늘도 제가 좋아하는 동생하고 같이 이 좋은 곳에서 좋은 대상 한번 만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왔나? 마이너스 2점. 챔질 소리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2점이다. 마이너스 2점. 탈락. 자, 장비 낚싯대 1.25대 원줄 2.75, 목줄 2호, 찌는 1.5호로 마무리를 했고, 감성돔 3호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다시 캐스팅 들어갑니다.
아직까지 좀 고수온 영향이 큽니다. 현재 지금 발 앞에 밑밥 줘보면 독가시치가 엄청나게 활동을 합니다. 자, 여러분, 엄청난 잡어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어마무시합니다. 따치, 범돔, 나비, 그 밑으로 대돔 치어까지 어마무시한 잡어가 설치고 있습니다. 왔나? 좋지다.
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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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우와, 우와, 이거 좋다. 자, 힘 좀 쓴 녀석들이 찾았습니다. 원줄, 아! 와, 바늘 날라갔다. 야, 시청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첫 고기 터져 붙습니다. 시원하, 이마. 우리 마늘조사 찌가 어딨노?
내 정면에 있었는데.
아, 찾았습니다. 마늘조사님. 두렵습니다, 마늘조사님. 맞다. 견제 딱 하자마자 바로 찾아오는데, 참돔이가. 야, 이건 감시 같지 않나? 딱 꾹꾹꾹꾹 한다.
동참인가?
아, 참돔 같다 또. 아,
좀 방정 맞네.
많이 방정 맞네. 견제 딱 주자마자 바로 물던데. 감시다. 맞지?
예, 예.
올라오이스. 반갑습니다, 회원님. 딱 입술 옆에 싹 걸리네. 일단 또 보여드리고. 자, 전형적인 가을 감성돔이 한 마리 물어줍니다. 처음에 물은 녀석 조금 사이즈가 좋던데 일단 한 마리 확인했으니까 또 몇 마리 안 물어주겠습니까? 예, 기대하고 낚시 계속 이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도에서 만나는 첫 감성돔입니다.
왔다. 자, 한 마리 또 왔다. 야, 이거 좀 빨리 제압해야 되겠다. 와, 고기 힘 많이 쓰네. 와. 자, 다시 한 마리 찾아줍니다. 아까 입질 받았던 지점에서 딱 찾아오네요. 아, 이건 씨알이 좀 돼 보입니다. 와, 매듭 다 떴어. 자, 좋은 녀석입니다. 자, 고기가 체구 대비 힘을 굉장히 많이 쓰네요. 자, 약 한 40cm 중반급 되는 좋은 녀석이네요. 자, 지금 현재 조류가 그렇게 막 좌측이든 우측이든 막 가는 건 아닙니다. 가는 건 아닌데 지금 정면에서 약간 우측 방향에 이렇게 작은 고리 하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그쪽에 밑밥이 쌓여 있으면서 처음에 터진 입질도 그렇고 주변에서 입질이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일단 어디까지 조류가 안 가는 상황에서 입질이 연결될지 기대해 보면서 낚시 계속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허이, 소믈리에 아닙니까 혹시?
아, 곤란한데.
아이고, 내한테 던지노. 이 인성 터진네 이거.
와, 또다.
여러분 보셨습니까? 감성돔 집어제 이상으로 마늘을 집어넣으면 저런 역효과가 납니다. 절대 넣으시면 안 됩니다.
세월을 낳고 있습니다, 여러분. 낚시가 안 돼서. 자, 이곳이 왜 비석자리인지는 이렇게 작은 비석이 딱 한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석자리입니다. 자, 오늘도 고기가 나왔던 장면들을 복기를 해보면, 자, 첫 번째, 조류가 안 갈 때 밑밥을 일정한 구간에 딱 쌓아두고 멀리, 그거보다 훨씬 멀리 캐스팅해서 당겨오는 방법, 당겨오는 방법으로 견제를 유도하면서 입질을 받아낸다. 자, 1번. 두 번째, 적당한 견제는 곧 입질 유도를 하기 때문에 찌를 보지 않아도 원줄로서 그 입질을 느낄 수 있다. 자, 가장 크게 오늘 입질 받았던 장면들을 생각을 해보면 이 두 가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우리가 생각하는 거하고 바다 상황은, 물밑 상황은 우리가 들어가 보지 않았기 때문에 당연히 틀릴 수밖에 없겠죠. 그렇지만 최대한 내가 생각한 거가 바닷속의 상황하고 거의 비슷하게 운용을 할 수 있다면 낚시의 재미는 물론이고, 그런 걸 통해서 입질을 받아내게 되면 그 쾌감 또한 말로 이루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이게 채비 걷는데 또 이 어마무시한 이 까치가 한 마리 몸에 걸려 올라옵니다. 하하, 무섭습니다. 오, 다행이다. 예. 자, 시청자 여러분, 오늘 낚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아쉽게 간조 물돌이 이후에 약 1시간 정도 더 장을 봐봤는데 입질이 없네요. 전혀 없네요. 예, 조류가 너무 안 가서 그런가. 오늘 살이 물때치고 조류 방향이 일정하지 않은 게 조금 오늘의 좀 아쉬운 점이지 않나, 예, 싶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하지만 이런 물색이 조금 맑고 그 다음에 조류가 확실하게 이렇게 가지 않고 이럴 때는 또 오전 들물 또는 들물의 물돌이 이런 걸 잘 맞추시면 또 좋은 고기 손맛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 시간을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집중하셔가지고 낚시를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수온이 좀 높아서 독가시치, 그다음에 나비 이런 작은 애들이 많이 설치고 있는 상황인데 이것도 뭐 얼마 안 남았을 것 같습니다. 느낌에 그 추워지려면 또 금방 추워지는 게 또 뭐 계절이다 보니까 조금 더 있으면 씨알도 더 좋은 녀석들로 또 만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이 생기는 오늘 하루라고 느껴집니다. 다음번에 또 다른 곳에서 또는 한 번 더 와보고 싶긴 한데 제가 상황을 보고 좋은 곳에서 또 인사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